나는 김복동입니다. 올해 나이는 93세, 피해자. 건강이 안 좋아서 수해식에도 나가도 못하고 더운데 다른 사람들도 나와 다니고만은 못 나가서 미안하고요. 몸이 시원찮아요. 그런데 엉뚱하게도 나쁜 놈이 내한테 붙어갖고 대가리를 다 잘라내고만은 또 아직까지 기운은 못 차리고 하루빨리 회복돼가지고 어떻게 운동하는데 지장이 없도록 해야 될 낀데 자꾸 이래가 아파가 들어누워 있겠네요. 걱정이라요. 수해식에 나가는 것은 국민들이 진짜 국민들이 고마워요. 그러나 우리들만의 일이 아니라 결국 만약에 전쟁이 났다 하면은 우리들과 같은 일이 안 난다 할 수는 없잖아요. 다 나오는데 우리만 나이 많다고 안 나가고 있다가 보니까 좀 미안해요.
할머니도 계속 나가고 싶으세요? 수요시위?
나가고 싶지.
계속.
나가고 빨리 나발라 불어야 무슨 해결이 날 거다 이가. 그런데 깜깜해가 우리들을 깜깜하면은 결국 정부도 깜깜해진다고. 되게 떠들어보면은 좀 다른 기가 나오는데 우리들이 잠잠해지고 있으면은 정부도 잠잠해지고 있어요. 한국 정부는 딱 깨놓고 하는 말이지 믿을 수가 없는 기라. 처음에 나오기 전에는 저 사람 때문에 꼭 우리들 일로 해결시켜 줄 사람이다. 틀림없다고 생각을 했다는데 당첨 딱 되고 나면은 변수 갈 때 다르고 나올 때 다른 게라. 근데 이상하게 싫어 아들만 보면은 눈물이 날라 해.
왜 눈물이?
그래서 자꾸 울었어, 이번에는.
일본 놈들이 나쁜 놈들이지. 애들이 왜 나빠? 어른들이 나빠지. 커가는 애들이 공부는 시간이 있단 말이다. 그 시간은 공부 못하면은 내가 같은 꼴이 나거든. 내가 만으로는 14살, 15살, 우리 나이로는 15살에 끌려갔거든. 한창 공부할 나이잖아. 그런데 공부를 못했잖아. 그래서 내가 못한 공부를 돈 없어서 공부 못하는 애들 어떻게 하든지 공부를 한번 시켜보겠다 하는 마음을 먹고 일본에서 배상이 나오도록 기다렸거든. 기다려도 93살이나 먹도록 기다려도 아무 소식이 없어. 그러기에도 한 아이라도 하나 해보도 못하고 뭐 죽을비 못 자겠나 싶어서 자른 재산 딸딸 끌어갖고는 이제 미천 삼아갖고 그렇게 재단을 만들었지. 한 사람이라도 더 시키고 싶은데 그 자금이 잘 안 돼. 있는 재산만 또 하던 아들은 끝까지 공부를 시켜야 되잖아. 그리고 대학교는 알바해가면서 할 수 있어. 자기가 하고 싶으면 하고. 하지만 중학교, 고등학교는 알바하려고 하면은 공부할 시간이 없어. 그래서 생각 끝에 대포나 다 인원을 좀 맞춰갖고 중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맞고 졸업을 시켜주자. 그래가지고 시작해서 지금 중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시키고 있어. 공중나른 가마귀야 시체 보고 울지 마라. 몸은 비록 죽었으나 혁명정신 살아있다.